네, 안녕하세요. 위모캠입니다. 오늘은 헤스테라, 헤스티니 두 개의 텐트를 도킹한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헤스테라, 이제 바닥을 완전히 드러내서 쉘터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가진 특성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바닥이 이제 드러나져 있는 상태, 이 쉘터인 것이죠. 우리가 이제 흔히 사용하는 뭐 리빙 쉘터, 여러 가지 쉘터의 종류가 있으실 텐데, 그런 쉘터의 종류와 동일한 제품이긴 합니다만은 이 제품은 에어로 바람을 넣어서 텐트를 자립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쉘터를 자립을 했을 때 이 에어를 넣고 빼는 예, 펌프가 존재를 할 텐데요. 이 에어를 넣는 그 주입부가 이제 두 군데 이제 있는데, 이 두 군데를 다 넣는 것이 아니라 한 군데에서 펌프를 주입해서 넣으시게 되면은 자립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다른 한 군데는 어떤 것이냐면은 이제 감압 밸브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에어를 적정 공기압이 차 들어왔을 때 자동적으로 터지지 않게끔 해주는 감압 밸브. 감압 밸브 쪽에는 이제 분실 방지 캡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제거를 하셨을 때는 감압 밸브가 도망가거나 없어지지 않게끔 잘 신경 써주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창 두 군데가 시원하게 개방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원한 개방감과 함께 어, 이쪽은 메쉬도 달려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앞뒤, 옆면 다 전부 다 메쉬로 둘러놓고 이제 모기장 텐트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것을 모기장 텐트로도 사용하시면서 쉘터로도 사용하시고 타프로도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쪽을 이제 두 개의 텐트를 도킹을 하게 된다면 이쪽을 어, 주방 공간으로 사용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양쪽이 개방이 다 가능하고 측면도 다 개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기가 매우 쉽다. 그래서 안쪽에서 음식을 하시더라도 어, 매, 매우 이제 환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음식 냄새도 금방 빠지고 연기도 금방 빠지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옆쪽에 보시면은 우리 티니라는 제품이죠. 헤스티니. 헤스티니는 독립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와 같이 도킹을 했을 때, 어, 또 같이 텐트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잠을 자는 공간으로만 사용을 하시는 공간으로 생각을 하실 때 이와 같이 조그만한 텐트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네 명이, 세 명에서 네 명도 누울 수 있는, 이제 뭐 이렇게 제가 두근두근두근두근 구르는데 이렇게 구를 제가 이렇게 제 몸집이 굴를 정도로 이렇게 둥글둥글 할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넓이는 괜찮아요. 상당히 이제 넓고 얘 하나만으로도 도킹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킹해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품을 이쪽 끄트머리로 다, 어, 몰아 놓으시거나 이제 옆으로 사이드 측면으로 몰아 놓더라도 이제 머리 헤드 부분이 닿지 않는 부분이죠. 네, 제가 이렇게 서 있어도 이제 끝까지 저희 이 텐트의 끝면까지도 있을 수가 있고, 이런 소파를 설치를 했을 때 소파가 끄트머리에 위치를 하더라도 이제 죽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널찍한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우리 이너 텐트 같은 거 이렇게 놓, 놓아주시고 쉘터로 사용한다면은 뭐 잠자는 공간만 쓰고 이쪽은 뭐 바닥에 파쇄석 위에서 그냥 바로바로 뭐 물을 버리신다든지 주방으로 사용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집기류들을 이렇게 놓, 놓으신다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헤스테라도 바닥에 이제 그라운드 시트를 어느 정도 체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어, 제품이 있기는 합니다. 이거는 쉘터 제품이기 때문에 지퍼로는 체결은 안 되지만은 겨울 장마철에 만약에 이제 그라운드 시트가 필요하시다면은 그거를 연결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뭐 이렇게 바닥 공사나 이런 것들을 잘 하신다면은 텐트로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긴 합니다. 양측면 다 도킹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도 연결하고 저쪽에도 추가 구매하셔서 연결하시면은 뭐 잠잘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가 될 거고, 가운데는 이제 거실 공간이 되기 때문에 뭐 이제 다인 가족이라든지 아니면 게스트가 오시, 오신다든지 아니면 함께 캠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뭐 하-, 같이 쉐어하셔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캠핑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제 나는 뭐 이너까지는 필요 없다, 나는 쉘터 하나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뭐 야전 침대나 있기 때문에 야전 침대에서 자고 나머지 공간 주거 공간 해서 간단하게 떠나고 싶다 하시면은 요 테라만 가지고 이동을 하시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야전 침대를 깔아놨습니다. 위모캠 야전 침대 우리 모서리까지 다 연결을 해놓고 여기, 여기다 놓고 이렇게 누우시면은 또 이제 나머지 공간 넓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 너무 편합니다. 이게 지금. 어, 그래서 사이드 공간 끝까지 제가 이렇게 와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널찍한 공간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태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간략하게 한 번 더 소개하는 영상으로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거나 제품의 이제 확장성 있는 타프라든지 도킹 커넥터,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라든지 아니면 이제 도킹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추, 어, 후속 영상들이 있을 테니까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셔서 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